<laughs> 희진이 왔어요. 아이고 못생겨. 빨리 들어와. 빨리 와.
잠깐 인사만 하고 빠질게 그럼. 우리 노래방이야 뭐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너 맨날 브이앱 때마다 이러고 들어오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오늘 나는 쌩얼이기 때문이지. 야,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아?
그치, 먹고 가.
아니야, 괜찮아. 생일 축하해.
고맙다.
바이바이.
염색 머리 보여줘. 어, 뭐야? 뭐야? 아, 하슬 언니 뭐야?
아, 빨리 가자. 나 얼굴 못 나와. 빨리 가자.
왜 못 나와, 언니?
아, 못 나와.
왜? 잠깐 나와.
아, 못 나와. 안 돼, 못생겼어.
아니야, 이렇게 가리고 나와. 희진이도 그랬어. <laughs> 인사.
야, 근데.
<laughs> 빨리 인사 한번 해줘. 뭐야? <laughs>
아, 이것 때문에 그때 백화점 간 거야. 이 밥 왕창이야.
아, 진짜 뭐야? 언니 감동이야.
어. 알았어, 빨리.
뭐야, 진짜? <gasps> 뭐야, 이거? 해용, 목걸이 뜻이 행운이래. 음, 오다줌. 뭐야, 진짜. 어, 뭐야. 뭐야, 진짜? 아니, 말로만 축하해줘도 좋은데. 진짜 사람 감동받게. 한번 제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야? 뭐야? 음, 너무 예쁘다. 오! 짜잔. 아슬 언니가 준 목걸이 선물입니다. <gasps> 진짜 뭐야, 대박. 어, 뭐야 진짜. 나 그냥 빵만 사줘도 고마운데 진짜. 아니 진짜 말로만 축하해줘도 너무 고마운데. 아, 진짜 고마워 언니. 응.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사랑하는
사랑하는 힘내요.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나 스물두 살이야.
이거 만세야.
아.
내가 주는 거니까.
아, 고마워요.
와, 도넛. 야, 생일 축하해.
음. 우와.
생일 축하해.
야, 생일 축하해.
감사해요. 얼굴 보여줘, 다들.
언니 들어가 빨리.
다 들어와, 빨리. 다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까 보셨죠?
<laughs> 이만희 들어와.
아, 생일 축하해.
일로 와, 언니.
비행 뭐해?
언니 귀여워.
안녕하세요.
입술이 없어서.
안녕하세요. 애영이 축하해.
야, 생일 축하해. 뭐야, 빵 진짜 많다.
아, 먹, 먹어, 먹어.
야, 맛있게 먹어, 현진아.
언니 안 먹어?
어.
먹어. 빨리 먹어.
어, 나, 나 일단 이따 가서 먹게.
먹고 싶은 거 먹어.
너 많이 먹어, 네 거야.
아, 많이 먹었네, 그래도.
많이 많이 먹어.
어.
모니터.
어때, 내 방?
오.
다시 처음 들어오지 않아?
어.
맞아.
아, 이렇게 편지 다 붙여놨구나, 너.
어. 어때, 내 방 아늑하지?
어머. 어, 맞아.
어, 아늑해. 오, 버버리 담요가 제일 눈에 띄네.
언니. <laughs>
<laughs>
짱 웃겨.
고마워.
너 나와 빨리 여기.
그니까. 야, 생일 축하해.
맞아. 우와.
음.
어, 생일 축하해.
네.
일 잘하고. 안녕.
음.
이따 봐. 이따 봐.
음. 음. 진짜 감동이다. 음. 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사랑 많이 받아요. 음.